여기다. 와, 카운터. 이 자식 카운터 봐라. 오이씨. 감은 안 죽었네. 하지만 나도 레전드 어벤져로 한 번 더 가거든요. 퀵스 써봐 써봐. 그렇지. 그리고 위로 아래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. 끝잡. 와, 안 된다. 잘하는데? 아야 아야. 스크류 펀치 쓰려고? 요거? 어디로? 여기? 망했다. 이거 이렇게 빼면은 제가 조금 힘들어져요. 힐 한번 해보고 다음 콤에 안 죽기 위해서. 와, 나 haste 노릴 때 정확히 노려가지고. 와, 심리전 뭐야. 설마 죽이나? 레전, 레전드 인파이터 설마 나 죽어요? 스크류 펀치인데 이거? 봐봐, 나 진짜 당했다. 오, 잠깐만, 이거 죽겠는데? 설마 이거 죽여? 죽여? 사라져! 아! 레전드 인파이터 심리전 뭐야? 끝났죠 이것도. 어, 뭐야? 변수 발생. 잠시만요. 어! 어, 변수 발생, 변수 발생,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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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수 발생, 변수 발생. 어! 어, 진짜 리얼 이거 변수 발생인데? 어. 어! 어떻게 게임을 지냐? 와, 진짜 인생 진짜. 어, 씨발, 이걸 줘, 인생. 이분 좀 잘해. 나 이제 변수 없이 간다, 이 사람. 오우, 야, 봐봐. 이, 이, 이 각이 날카로워. 스킬 하나 딱 빼면서 나 유도 오게 유도하면서 스킬 다시 따라서 또 와.
어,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날먹 피스트.
여기. 점프. 안 돼! 아! 죽나요, 저? 자, 선임형 한번 풀어봅시다, 이거. 이거 잘하면 죽어. 사기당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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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사기당한다! 사기당한다! 잠시만요! 잠시만요! <laughs> 잠시만요! 저 사기당해요! 어, 잠깐만! 어! 와! 어, 변수인데, 이건? 야, 이걸 이렇게 잡아봐라? 페이스도 뺏기고. 와, 개 잘하는데요? 와, 나 졌다, 이거. 매지는 변수 발생. 아, 냉동했는데요? 와, 잘 살린다. 손도 무섭다, 와. 아, 잡았잖아, 바로. 아, 펜 바꿔야겠다, 이걸로. 아니, 진짜 어쩌자는 건데, 이거 캐릭터. 아, 어쩌자는 건데.
잡아 올려. 잡아 올려. 완벽해. 지금이야!
아, 수업 천대 망했네. 사람이 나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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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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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넨, 나넨 믿어도 되냐?
야메로. 와, 피 백삼십오 남았다, 야. 어! 아니야, 나 산다. 어, 잠깐만. 설마 마사카. 발라딘이요? 나 빼드지. <clears throat>
공어님 칭찬 백 개 선언을.
아, 십팔! 다쳐봐! 지금 어리, 씨. 게임하는데 말대꾸?
어딜 보는 건
나 오른쪽으로 나갔다고! 아, 이거 안 진다, 진짜. 설마 이거까지 지겠어? 와라. 보이? 아, 어? 안 죽어, 안 죽어. 살아, 살아. 살아. 살아.
환상나 자원해라 자원해라
어! 팔. 어! 넷.
오케이. 아! 아! 진짜. 아. 아, 너무. 들어간다, 이 자식. 들어간다. 아! 아! 누가 던파하래. 아니, 뭐, 누가 어벤저 하래. 아, 번개 맞는다. 아! 여기, 못 도망가. 오케이, 가자. 아니. 카운터? 아, 제발. 미쳐야 돼, 이거. Moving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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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됐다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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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끝낼게요. 랜드 꺼져봐, 미친놈아. 굴러! 굴러! 아, 제발. 나 죽나요? 저 죽어요, 리피테트님. 저 죽나요? 저 죽어요? 살겠죠? 살았네요. 에헤이, 살았지롱. 아이, 아, 그만 좀. 아, 제발. 아니, 못 띄워. 얘 못 띄워, 이거. 얘 띄울 줄 몰라, 이거. 아, 케이포스. 아, 킥스 먹었다, 킥스 먹었다, 킥스 먹었다, 킥스 먹었다, 킥스 먹었다, 킥스 먹었다. 아, 킥스 먹었다. 억까당했다. 이거 쓰, 그렇지. 이거 쓸 것 같더라. 예측했죠, 이거? 나 진짜 개고수. 아, 스톱, 진짜 억까하지마, 던파야. 나 오늘 왜 이렇게 억까당하냐고. 와, 끝잡을 이렇게? 안 죽어, 안 죽어. 오케이! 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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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